점수 잡는 Hackers.
안녕하세요. 해커스 일본어 오기입니다. 자, 오늘은 취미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할 거예요. 네, 여러분 다양하게 취미 갖고 계시죠? 오늘은 대표적으로 인기가 많은 취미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물어보는 것까지 공부를 할 거예요. 네, 아무래도 대화는 소통이에요. 그래서 뭐 질문 없이 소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취미가 뭐예요? 네, 이런 질문도 같이 할 수 있게 연습을 해봅시다. 자, 바로 들어가면 오늘 필수 단어 10개가 있는데 아무래도 길어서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그래서 첫 페이지 5개 먼저 배우면 영화를 보는 거, 드라마를 보는 거, 애니를 보는 거, 그 다음에 음악을 듣는 거, 책을 읽는 거. 네, 인기가 많은 취미죠. 저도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 자, 이거부터 보면 자, 영화에 해당되는 단어가 애가, 애가, 그 다음에 오, 네, 을, 를, 미르 고토. 네, 미르가 보다. 그래서 미르 고토, 보는 것, 고토라고 해요. 여기는 동사예요. 동사는 우리가 아직 안 배워서 동사는 나중에 배우는데 이거를 세트로 오늘은 외웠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것은 자, 이거 보면 순서가 완전 똑같대요. 그죠? 영화를 보는 거, 에가오 미르 고토. 네, 그래서 순서가 똑같으니까 이거 항상 오 들어가 있죠? 오, 오, 코토, 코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영화를 보는 거. 자, 영화는 에가, 에가. 발음은 에가 오 미르 고토. 그 다음에 드라마를 보는 것은 도라마, 도라마. 그래서 도라마오 미르 고토, 도라마오 미르 고토. 애니를 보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이 또 저도 진짜 좋아해요. 그러면 애니는 아니메, 아니메, 네. 아니메, 아니메 미르 고토. 음악을 듣는 거, 음악을 온가쿠라고 해요. 온가쿠, 온가쿠, 온가쿠. 그리고 온가쿠 듣다, 듣다는 키크, 키크예요. 그래서 온가쿠 키크 고토, 온가쿠 키크 고토. 책을 읽는 거, 책, 혼라고 해요. 혼. 혼오 요무 고토. 읽는다, 요무라고 해요. 혼오 요무 고토.
네, 보통은 こと 것입니다 라든가 것이에요가 붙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映画を見ることですです 라고 하시면 되고요. 네, ドラマを見ることです。アニメを見ることです。音楽を聴くことです。本を読むことです。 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만 복습하면 영화 보는 거 映画を見ること、映画を見ること。 드라마 ドラマを見ること、ドラマを見ること。 애니 アニメを見ること、アニメを見ること。 음악을 듣는 것 音楽を聴くこと、音楽を聴くこと。 책을 읽는 것 本を読むこと、本を読むこと。 네, 좋아요. 자, 다음. 자, 여행 가는 거, 네, 사진 찍는 거, 운동. 그 다음에 요리 게임 하는 거. 네. 자, 여행을 가는 거부터 보면, 자, 여기 조심해야 되는 포인트. 조사 을 가는 거, を였잖아요. 네, 이거는 이 동사 영향을 받아서 이 行く라는 동사, 가다라는 동사는 조사가 を가 아니라 に, に를 씁니다. 네, 이것도 동사 때 같이 할 거예요. 그래서 여행, 旅行, 旅行, 旅行가 아니라 旅行고요. 여기 자음 있죠? 그래서 旅行に行くこと,旅行に行くこと. 사진, 写真, 写真, 写真. 네. 写真가 아니라 写真を 찍는다. 撮る라고 해요. 撮る. 写真を撮ること,写真を撮ること. 자, 운동, 자, 運動, 運動. 네, 자음 있어요. 그래서 運動, 運動を 하다. 네. 자, 다 여기 하다니까 する라는 동사를 써서 すること, 運動をすること. 요리는 料理, 料理. 네, 여기 자음 있어요. 그래서 料理 길게 料理をすること,料理をすること. 자, 게임, 게임. 네, 한국에서는 게임, 이가 들어가지만, 자, 보세요. 여기 이 발음이 없어요. 여기 게임인데요. 자음이 있어서 게임, 게임.
게임をすること、ゲームをすること. 자, 5개 다시 네, 천천히 발음해 볼게요. 여행을 가는 거지만 을, 네, 조사가 항상 に行く였죠. 그래서 旅行に行くこと、旅行に行くこと. 사진, 写真を撮ること、写真を撮ること。 운동, 運動をすること、運動をすること。 요리, 料理をすること、料理をすること。 게임, 네, 게임이지만 자음이었죠. ゲームをすること、ゲームをすること. 네, 좋아요. 자, 이거를 갖다가 네, 오늘 어떻게 질문하는지 같이 볼게요. 자, 취미는 뭐예요? 라는 질문. 취미는 뭐예요? 취미라는 단어는 취미라고 하고요. 네, 는, 조사는 와, 와, 私は 할 때 와였죠. 네. 조사 하라고 쓰지만 조사가 됐을 때는 와. 그리고 뭐예요는 何ですか?何ですか? 네. 이거 아는 사람 굉장히 많죠. 네, 何ですか? 그래서 취미는 뭐예요? 趣味は何ですか?趣味は何ですか? 자, 그래서 네, 질문할 때는 마지막에 か가 있어야지 질문이 된다. 그 다음에 을, 네, 조사는 を, 그 다음에 것, こと였죠? 그래서 映画を見ること, 네, を가 조사였고, こと, 것, 영화를 보는 거였죠? 映画を見ることです。映画を見ることです. 여기 자음이 있고, 네, 映画を見ることです. 였죠? 포인트는 또 포인트가 있다면 조사에서 조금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네. 映画を가 아니라 映画を, 映画を. 그 다음에 조사에서 네, 한번 조금 쉬세요. 우리는 띄어쓰기가 없지만 실제로 회화할 때는, 대화할 때는 띄어쓰기를 하고 있어요. 어디서? 조사에서. 네. 映画を見ることです。映画を見ることです. 네, 하고 있죠? 그래서 映画を見ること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면 네, 또 趣味は何ですか?趣味は何ですか? 자, 네, 똑같이 か, を, こと. 그래서 이번에는 음악을 듣는 거. 音楽を聴くことです。音楽を聴くことです. 네, 여기 を로 한번 네, 끊고 네, 조사가 있고 こと였어요. 네, 音楽, 音楽.
그래서 音楽を聴くことです。音楽を聴くことです. 네. 자, 제가 질문할게요. 대답해보세요. 趣味は何ですか?音楽を聴くことです。音楽を聴くことです。